여러분 안녕하세요. 부동산 알고보고의 홍쌤입니다. 제가 영상 하나 찍어 온 게 있거든요. 한번 보세요. 보시면은 보이시죠? 지금 점포가 다 비었어요. 여기 부동산만 하나 들어있어요. 여기 점포에 부동산은 하나밖에 없고요. 나머지 점포는 다 비었어요. 보이시죠? 예, 전부 다 비어 있고요. 그리고 저쪽 건너편 건물도 살짝 보이시죠? 1층, 2층인데 저 2층도 보시면은 점포가 비었는지 부동산 매매 임대가 가득 붙어 있고요. 덕지덕지 다 붙어 있어요. 여기도 맞은편 쪽도 다 마찬가지고요. 이 점포가 모두 몇 개예요? 와, 이거 다, 이게 웃을 일이 아닌데 다 비어 있는 겁니다. 이게 말이 되냐고요. 이거 심각하죠. 오늘 상가 투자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 건데요. 상가 투자 고민들 굉장히 많이 하시죠? 뭐 목돈이 생기면은 부동산에 투자해야겠다라고 생각하시는 거는 굉장히 자연스러운 건데요. 어디에 투자할지, 특히 나는 분양상가에 관심이 많다라고 하시는 분 계실 것 같아요. 근데 분양상가가 나쁘다는 뜻은 아니고 퇴직금 같은 목돈이 생겼을 때 상가를 사서 월세를 받고자 하는 건 뭐 자연스러운 거잖아요. 문제는 이 분양상가가 생각보다 굉장히 위험하다는 거죠. 뭐 위험하다는 뜻이 무조건 투자를 하면 안 된다 이런 뜻은 아닌데요. 굉장히 조심해서 이것저것 짚어보고 투자를 해야지만 실패하지 않는다라는 거를 오늘 말씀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자료를 준비했어요. A씨라는 분을 오늘 잠깐 소개시켜 드릴 건데요. 이분은 결론부터 말씀드리면은 신도시의 신축 분양상가를 투자했는데 실패했어요. 실패했다는 뜻이 굉장히 손실을 많이 봤다는 뜻이죠. 자, 어떻게 손실을 봤느냐? 이분은 2021년에 동탄 신도시, 정확히는 호수공원 앞에 10억짜리 상가를 투자를 하셨습니다. 뭐 10억짜리 상가 투자한 게 나쁜 건 아닌데, 동탄 호수공원 앞에 있는 상가가 분양한다는 홍보물을 우연히 발견을 했고, 그래서 주변에 분양 사무실을 찾아간 거예요. 분양 사무실에 가서 이야기를 들어봤는데 임대 수익률도 5에서 6%를 보장한다고 하고, 무엇보다도 몇 년 후에 시세 차익도 4억에서 5억 정도 거둘 수 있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좋잖아요. 네. 이 청사진을 듣고 굉장히 혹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것을 분양을 받게 됐고요. 2021년에 완공이 됐는데 안타깝게도 3년 동안 임차인이 없이 계속 공실 상태가 된 거예요.
경기 침체와 소비 심리 위축으로 상권이 형성이 잘 안 됐어요. 그뿐만 아니라 A씨는 이 건물을, 이 상가를 사기 위해서 대출을 받았거든요. 대출 이자가 있잖아요. 대출 이자뿐만 아니라 관리비라든가 제세공과금을 온전히 본인이 납부를 하고 있는 거죠. 임차인이 없으니까 임대인이 내야죠. 그래서 손해가 너무 막급하게 된 거예요. 이거 한번 너무 궁금하더라고요. 그래서 어딘지 한번 제가 가봤어요. 우선 가보기 전에 네이버 부동산을 통해서 어떤 위치에 있고 어떤 시장이 형성되어 있는지 잠깐 봤거든요. 보이시나요? 지금 매매가가 8억 원이에요. 매매가가 8억 원이고 경기도 화성시 송동이라고 표시가 되어 있죠. 전용 11평인데요. 전용 11평 매매가 8억, 8억 매매가 기억을 하시고요. 그런데 이 8억짜리 매매 상가가 보이시나요? 요거 분양가는 10억이에요. 분양가가 10억인데 지금 8억에 판다는 거죠. 사용 승인일, 준공일이 언제예요? 2021년 12월 8일. 그러면은 지금 2025년이니까 22, 23, 24, 만 3년 이상을 점포를 비워놓고 있었다는 거예요. 임대 하나도 못하고 세를 한 푼도 못 받고 있었다는 거죠. 세도 한 푼도 못 받고 매매가도 처음 분양했던 10억에서 20% 떨어진 8억에 내놨는데 이거 완전히 <laughs> 이게 망한 거잖아요. 이 시장이 왜 이렇게 됐지? 한번 지도를 살펴봤어요. 카카오맵 지도를 펴봤는데요. 동탄 호수공원이 있고요. 그 바로 앞에 복합상가입니다. 전문 복합상가고요. 여기가 2021년 12월에 준공이 된 그런 상가인데요. 이 상가 보시니까 호수공원 앞에 있고요. 그리고 뒷부분으로는 아파트 단지가 굉장히 많이 있어서 배후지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이거 괜찮은 거 아닌가? 하는 생각이 제가 언뜻 들더라고요. 그래서 현장에 직접 가봤습니다. 현장에 직접 가봤어요. 이거 보이시죠? 동탄 호수공원입니다. 야, 벚꽃도 피고요. 정말 보기 좋더라고요. 그리고 사람들도 많이 다니고 있었고요. 뭐 위치가 나쁘지 않아 보였어요. 이 상가거든요. 이 복합 상가 건물인데 여기에 분양받았다라는 거죠. 근데 망했다고? 자세히 보시면은 왼편에 스타벅스 보이시죠? 1층에 스타벅스도 들어와 있어요. 우리 스세권이라고 얘기 많이 하잖아요. 아니, 스타벅스가 들어가 있는 건물인데 그럼 투자 괜찮은 거 아닌가요? 내 점포 이게 망했다고? 이거 말이 안 되는데. 자, 자세히 보시면은 이게 문제예요. 전면에 있는 상가는 괜찮았는데 이 측면 그리고 후면 쪽으로 가보면은 얘기가 좀 달라져요. 제가 측면도 한번 찍어봤거든요. 이게 측면입니다. 자, 측면에 점포들 다 비어있죠. 보이시나요? 이야, 이거 다 비었어요.
지금 이 길을 끼고 마주보고 있는 점포들이 다 비어 있어요. 빈 거 보이시죠? 요 끝에 식당 하나 들어와 있고요. 2층도 비어 있고 1층 전부 다 부동산 매매 임대만 덕지덕지 붙어 있어요. 이 점포들 다 월세를 못 받고 있는 거예요. 이거, 와, 이거 하나의 점포 하나에 분양가를 10억이라고 치면은 10개도 넘잖아요, 점포가. 이거 100억 이상이 그냥 잠겨 있는 겁니다. 이게 말이 되나요? 이게 건물 외곽에 있는 점포들만 그런 게 아니고요. 더 심각한 거는 지금 보여드리는 것처럼 점포 안쪽에 있는 점포들, 이 건물 안쪽에 제가 들어가 봤는데요. 여기는 더 처참합니다. 보시면은 전부 다 비어 있어요. 이 길을 끼고 보이시죠? 야, 이거 다 비어 있어요. 잠깐 잠깐 들어가 있는 점포들이 살짝 언뜻언뜻 보이기는 하는데 대부분이 장사가 거의 잘 안 되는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문도 닫은 것들이 많았어요. 그러니까 잠깐 들어왔다가 장사가 안 되니까 다시 나간 상인들이 많다라는 거죠. 보세요. 전부 다 비었잖아요. 여기 이거 봐요. 다 부동산에서 광고하는 것밖에 없어요. 보이시죠? 여기도 점포가 들어갔다 나간 것 같고요. 보이시죠? 다 점포 비웠어. 임대문의, 임대문의. 야, 이거 어떡합니까? 2021년에 지은 신축 복합상가인데 상가가 텅텅 비어 있어요. 이거 너무 심각하지 않습니까? 이렇게 다 비어 있는데 이거 어떻게 합니까? 자, 제가 오늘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거는 상가 투자를 무조건 하면 안 된다, 이런 뜻이 아니고요. 신도시, 특히 신도시에 새로 지어진 신축 분양상가는 주의할 점이 있어요. 자, 이 A씨가 여기 투자해서 왜 실패를 받는지 한번 먼저 말씀을 드려볼게요. 첫 번째로는 신축 상가이기 때문에 상권이 형성이 아직 안 돼 있는 거예요. 상권 형성은 생각보다 오래 걸릴 수 있거든요. 짧게는 6개월에서 길게는 거의 십수년이 걸리는 경우도 많습니다. 이렇게 상권 형성이 되려면은 오래 걸리는데, 이 상권이 형성되기 전에 분양상가는 입점을 해야지만 월세를 받을 수밖에 없거든요. 그러니 임대인이 손해를 볼 가능성이 상당히 높죠. 그리고 두 번째로 신도시에 신축된 상가들은 전부 분양가가 고분양가라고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시행사가 이 신축 상가를 어떻게 짓냐면은 땅을 제일 먼저 사거든요. LH에서 땅을 사는데 전부 최고 입찰가를 써야지만 이 땅을 가져갈 수 있어요. 거기다 건물을 지을 수 있다고요. 그러면은 땅값 제일 비싸게 사고, 그리고 요즘에 공사비라든가 인건비가 많이 올라서 공사비 총액이 굉장히 많이 올라갔거든요. 공사비도 많이 올라갔어.
거기다가 본인들 마진도 필요하잖아요. 그렇게 되면은 시행사는 고분양가로 책정을 해서 상가를 팔 수밖에 없어요. 이거를 잡았다라는 거죠. 그리고 세 번째로 대출금을 너무 많이 썼다는 점입니다. 상가 분양금 중에 적게는 60%, 많게는 80%까지 대출을 받을 수 있는 것들이 허다하거든요. 상가 분양금의 70% 수준을 대출로 받았다는 거죠. 그러면 대출이자 부담이 될 수밖에 없잖아요. 자, 마지막 네 번째로 주변에 신규 상가가 계속 공급이 되고 있었다는 점입니다. 제가 아까 영상을 통해서 잠깐 보여드렸죠. 내 점포도 지금 다 비어 있는데 그 옆에 또 건물들이 지어져서 상가들이 막 분양이 되는 거예요. 이거 어떻게 할 거냐고요. 나랑 비슷한 사람들이 서로 경쟁을 하는 거예요. 월세 잘 받을 수 있을까요? 쉽지 않거든요. 이게 A씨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잠깐 인터넷 뉴스를 보면은 로또라던 상가의 몰락, 강남 아파트도 비었다라는 제목의 뉴스가 있거든요. 보시면은 아파트 상가 점포가 213개가 있는데 그 중에 27%가 비어있다라는 겁니다. 사실상 분양 대상이 된 상가 전체가 미분양이 난 상태라는 거예요. 강남 한복판에 분양하는 상가들도 이렇게 비어있다라는 거죠. 아니, 강남 한복판도 이렇게 비었는데 신도시 수도권은 어떡하냐고요. 아파트 경쟁률은 442대 1인데 상가 경쟁률은 제로. 빵입니다, 빵. 같은 언론 자료인데요. 글로벌 부동산 기업 쿠시먼 앤드 웨이크필드에 따르면은 가로수길, 청담동, 이태원, 강남 등 서울 6대 주요 상권의 평균 공실률이 17%랍니다. 5개 점포 중에 하나는 비어있다는 거예요. 어마어마하지 않습니까? 그뿐만 아닙니다. 이게 신도시로 가면 더 그런데 경기도 하남, 남양주 등 수도권 신도시에서는 공실률이 40에서 50%에 달하는 상가가 어렵지 않게 발견된다고 합니다. 몇 프로? 40에서 50%. 절반이 비었다고요. 이거 어떡할 거냐고요. 자, 그러면은 상가 투자할 때 유의점이 무엇인지 다시 한번 제가 정리를 해볼게요. 첫 번째로는 분양가가 적정한지를 확인하셔야 되고, 분양 사무실에서 말하는 임대료가 제대로 받을 수 있는, 충분히 받을 수 있는 금액인지를 한번 판단하셔야 돼요. 주변의 상가들의 거래 사례를 한번 꼭 보시고요. 월세를 얼마 받는지도 체크를 해보세요. 그래야 내가 분양받고자 하는 이 점포가 분양가가 높은지 낮은지, 월세를 잘 받을 수 있을지 없을지를 판단할 수 있고요. 저는 이게 굉장히 중요한 것 같은데요. 상권이 제대로 형성이 되어 있는지를 확인하셔야 돼요. 언제?
수시로 가서 낮이건 밤이건 주중이건 주말이건 직접 현장을 찾아가서 상권이 어떻게 형성이 되는지, 사람들이 어떻게 움직인지를 보셔야 돼요. 아까 보셨겠지만 같은 점포라 하더라도 어떤 점포에는 스타벅스가 들어와 있고 바로 옆에 있는 내 점포는 텅 비어 있다는 거죠. 그래서 상권 형성을 확인을 해야 되는데 며칠 동안 찾아가서 확인을 해보시면서 사람들의 움직임이 이 점포에 들어오고자 하시는 수요자들이 어떻게 움직이는지를 판단하셔야 됩니다. 반드시 확인을 하셔야 되고요. 세 번째로 수익성에 기반한 가치평가. 이게 무슨 뜻이냐면은 월세가 내 점포의 가치를 평가합니다. 월세가 낮아지면은 내 점포값이 떨어지는 거고요. 월세가 올라가면은 내 점포값이 올라가는 거예요. 요거를 꼭 기억하셔서 월세를 받을 때 어느 정도 받을 수 있는지 반드시 체크해 보시고 역산을 해서 가치를 평가를 해 보셔야 됩니다. 네 번째로 대출의 의존도를 낮추자. 대출을 너무 많이 받으면은 투자를 아무리 잘하셨어도 버티기가 힘들 수가 있어요. 특히 이렇게 상권이 형성되지 못한 신도시 신축 상가 같은 경우는 오랜 기간 동안 임차인이 들어올 때까지 기다려야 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러면은 월세는 온전히 다 내가 내야 되는 거예요. 버틸 수가 있어야 되거든요. 그런데 대출을 많이 받으면 어떻게 해요? 이자가 너무 부담스럽기 때문에 버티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말씀을 드려요. 전체 분양 상가 금액의 절반 이하로만 대출을 받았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꼭 드려요. 이게 60%, 70% 되면은 부담되기 시작합니다. 마지막으로 외부 환경 검토. 상가 투자에 영향을 받는 외부 요소가 있거든요. 금리라든가 주변의 유사 경쟁업체의 등장. 상가가 늘어난다는 걸 말씀을 드리죠. 상가가 여러 개 계속 지어지게 되면은 서로 경쟁할 수밖에 없으니까 부담스러울 수밖에 없고요. 그리고 상권의 변화, 상권이 어떻게 변하는지, 사람들 동선에 의해서 어떻게 상권이 움직이는지까지도 판단하실 수 있어야 돼요. 저는 여기서도 상권 형성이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별표 꽝 이렇게 쳐놨어요. 상권 형성에서 좀 더 신경 많이 써주시고요. 자, 정리해 볼게요. 자, 내 재산은 내가 지킨다는 겁니다. 분양사무소 사람들의 말을 너무 쉽게 믿지 마시고요. 조금 어렵더라도 발품을 많이 파실수록 손실을 줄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잊지 마시고 상가 투자 좋아요. 상가 투자 굉장히 좋은 건데 투자를 하실 때 반드시 이것저것 따져보고 제가 아까 말씀드린 유의사항들 잘 보시고 판단하셔서 투자하셨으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알고보고의 홍쌤이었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